혹시 귓볼에 주름이 있으면 치매나 뇌졸중이 온다던데 이거 정말일까요? 궁금하셨나요? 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의학 전문가들의 연구 결과 이 주름은 노화가 아닌 몸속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가 맞습니다. 오늘 일 분 만에 이 귓볼의 비밀을 쉽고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귓볼 주름은 왜 생기는 걸까요? 이 주름은 우리 몸의 혈관 건강 지도와 같습니다. 우리 귓볼은 몸의 가장 끝에 있는 기관입니다. 심장에서 뿜어져 나온 피가 구석구석 돌아야 튼튼하게 유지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거나 혈관이 좁아지면 피가 잘 통하지 않기 시작합니다. 마치 먼 곳에 있는 수도꼭지에 물이 잘 안 나오는 것과 같은 이치죠. 특히 귓볼처럼 미세한 혈관으로 이루어진 곳은 혈액순환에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영양 공급이 끊어집니다. 결국 귓볼 조직이 약해지고 쪼그라들면서 대각선 모양의 주름이 선명하게 잡히는 겁니다. 귓볼은 뇌혈관의 상태를 말해줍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주름이 단지 귓볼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귓볼에 주름이 보이면 뇌와 심장 쪽의 중요한 혈관도 이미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합니다. 귓볼처럼 뇌 속의 미세한 혈관들도 피 부족으로 막히거나 손상되면 치매, 뇌졸중, 중풍, 심장질환 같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단 하나의 습관. 만약 거울을 보시고 귓볼주름이 눈에 띈다면 절대 방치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딱 하루 삼십 초만 투자해서 굳어버린 혈관의 문을 열어주세요. 따뜻한 손으로 귓볼과 귀 주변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잠시 멈춰서 귀를 위, 아래, 옆으로 당겨주는 것도 좋습니다. 미세한 혈관에 자극을 주어 피순환을 돕는 겁니다. 물론 주름이 깊고 다른 불편함, 예를 들어 기억력 저하나 어지럼증까지 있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여 혈액순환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치료법을 적극적으로 찾아보셔야 합니다. 건강은 방심하는 순간 멀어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모두 귓볼을 자주 살피셔서 백 세까지 건강한 뇌와 심장을 지키시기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